안 되지 않나? 아, 따이사! 야, 이거 원딜 차이로 지겠는데 진지하게?
어렵긴 했다.
야, 나는 뭐 떨어지는 줄 알아? 따효니의 삼천 판, 명훈 삼십 판. 내 이천구백칠십 판은 어떻게 된 거야?
비율 씨발 일 대 종호 형이 원딜 선호한 사람.
물지 빼고, 물지 빼고.
명훈이지.
명훈이라고? 이유만 들어볼게. 이유 뭔데? 왜 왜?
걔가 먹은 대비 잘 때려.
알았어. 근데 너는 나의 solid함을 못 봐서 그래. 내가 진짜 구도대로 하면 다 할 수 있어.
Solid 이지랄.
<laughs>
아니, 아 씨발 그냥 solid 프로로 확 치워버리고 싶네 그냥. 그냥. Solid 이지랄하고 있네.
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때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걸 좋아해.
하루 만에 이미 광탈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진짜 호들갑이에요.
어 맞아, 호들갑이긴 하네.
아니 진짜 역대급 또 근들갑 떨고 있는 거야.
아 좋은데? 효연이 형 진짜 속이 시원했어 나.
아니 아니 대회 시작도 안 했어. 이거 그냥 저스트 스크림이잖아. Just scrim.
내가 진짜 대회 체질이긴 해. 그거는 믿어줘.
너네가 티원이냐고요? 준식이 티원이잖아!
아 쏘리.
진짜 이러고서 광탈하면 진짜 개슬프겠다 진짜. 아!
<laughs> 아니 그러지 마. 아니 난 우리 진짜 좀 그거 했으면 좋겠어. Winning mentality 가졌으면 좋겠어. 난 항상 이긴다는 마인드인데.
진짜?
어.
근데 스킬을 그따구로 써?
아니, 아니 그따구로 쓸 수도 있지. 그럼 사람이 매판 어떻게 잘해? 그렇다고 뭐 매판 못한 것도 아니잖아.
<laughs>